가자.
자, 장가, 차 장가, 장가, 차.
응?
차 장가.
열쇠 누구한테?
Cái đống bùi nhùi đó chị bỏ vô phòng đi, rồi bữa nào chị rảnh chị em lại em chỉ cho chị làm. Em kiếm cái chị kẹp cắt ra. Ừ, rồi vậy đi chị.
엄마.
왜?
엄마 해.
이상해.
데려갔어. 그걸 못하냐? 언니가 더 못하네.
가보자. 설명.
근데 시합하자.
어우 추워.
시합, 시합.
나도
준비. 엄마도 할 거야? 아니, 했어. 준비. 준비, 준비. 나 이거 다 못하는.
누가 더 오래 할까?
엄마 잘하자.
엄마 옷
가자.
가자.
나.
가라고. 가라고?
엄마, 준비, 준비. 엄마.
어, 준비.
준비.
네.
잘 안 던져. 아니, 엄마 줘야지.
엄마 줘야지.
아.
아, 그냥 던져.
아니.
그냥 던져.
크게, 크게, 세게, 세게. 아니야. 나.
아, 던져만 해야지. 봐. 툭.
네, 잘 받아. 눈썰매.
엄마, 엄마 줘, 엄마 줘, 엄마. 수진아, 엄마 줘.
이.
아이, 됐어. 그냥 가자.
대기야, 먹어나.
수진아, 목도리 줄까?
아니요, 괜찮아요. 아니야, 왜 여기 있어? 아이고, 수진아, 왜 저기 있어? 어? 어, 저거 재밌는다.
어, 있네, 눈. 진짜 있네.
응, 응.
인조는.
만들었어?
만든 거야.
근데 지금 좀 싫어.
가자.
어? 어? 춥잖아.
아! 엄마!
오뎅 먹을래? 오뎅 먹을래? 저만 타볼래? 가서 이야 이야.
<laughs> 잡았어.
근데 엉덩이 완전 추워. 두 개.
응.
자, 엄마 봐. 속도 빨리 할게.
엄마 돌 갖고 와, 돌. 엄마 돌 갖고 와야지. 나 잠만.
좀 빨리 해야지.
엄마 돌 가져왔어?
아니? 뺄수 안 할게.
나 이제 3단계. 어, 밟았다.
엄마. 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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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 돼, 안 돼.
한 번.
2단계.
예, 2단계.
아! 엄마 발 바꿨는데? 엄마 돌 가져. 예.
너 집에 가? 아, 거기 좀 가야지.
아빠 우리 어디 가요? 우리 떡볶이랑 사야지.
응?
떡볶이 사러 가요?
가보자.
엄마.